주자 2루와 1루.
좌익수도 조금 더 앞으로 들어와야 돼요.
박정우 들어올렸습니다. 오른쪽으로 뻗어갑니다. 우측 뒤쪽에 떨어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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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의 주자, 두 명의 주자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박정우 삼성 상대 3타수 3안타 대단합니다.
야, 박정우 선수 어제도 안타 있었고 올 시즌 2타수 2안타였는데 시즌 상대 전적 3타수 3안타, 우익수 머리 위를 넘어가는 타구를 만들었어요.
자, 역전 타이거즈, 2사 타이거즈, 오늘 주인공은 현재까지 박정우입니다.
야, 지금은 외야수들이 압박을 하고 있었지만 뒤에 있었어도 잡을 수가 없는 타구죠.
자, 힘이 실린 타구 쭉 뻗어갔고 오른쪽 뒤로 담장을 직접 때립니다.
야, 저도 좌익수까지 앞으로 들어와야 한다 말씀을 드린 순간 우익수 머리 위로 넘어갔어요.
자, 반전을 만들어낸 결과 박정우의 2타점 적시타입니다.
야, <laughs> 지금 단타는 예상했는데 이런 장타까지는 수비 위치도 그렇고 예상을 못했죠. 자, 체인지업이 가운데 몰리니까 강한 타구 만듭니다.
박정우입니다.
박정우. 지금 이범호 감독도 놀랐어요. 기대는 지금 좌익수 쪽 앞에 짧은 안타였는데 지금 두 명의 주자가 다 들어와 버렸잖아요.
네, 그러니까요.